자, 푸시업을 할 때 어깨에 소리가 나는 분들이 있으시죠? 네, 이런 분들은 대부분 어깨가 안쪽으로 말린 상태로 푸시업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데요. 아주 간단합니다. 푸시업 바를 잡고 이 팔꿈치가 정면 볼 정도로만 바깥쪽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푸시업을 해보시면 소리가 나지 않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한번 가볼까요? 자, 푸시업 바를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잡고 그 다음에 팔꿈치가 정면을 볼 정도로만 바깥쪽으로 회전 시켜주시고요. 자, 배에 힘주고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때요? 소리 나고 있나요?
아니야?
네, 이렇게 하시면 소리가 안 나요. 아주 간단하죠? 만약에 이렇게 하는데도 소리가 나는 분들이 있다면 어깨를 잡고 있는, 어깨뼈를 잡아주는 주변 근육들이 안정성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으니 그런 분들은 잠시 이 발을요, 한 칸 정도씩 올려서, 그쵸? 체중을 조금 덜 싣고 내 근력 수준에 맞게 푸시업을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자, 훨씬 쉽죠?
아, 네.
네. 그리고 푸시업을 할 때 꼭 기억하실 거는 이 바에 나의 윗가슴이 아니고 아랫가슴이 가까워지게 하시는 거예요. 그렇죠. 이 아랫가슴이 가까워지게 하면 스탑. 자, 어깨보다 팔꿈치가 아래에 있죠. 이 각도를 유지를 하셔야 푸시업이 정확하게 되고 있는 건데, 힘들죠? <laughs> 자, 힘들죠? 자, 근데 윗가슴이 가까이 가게 한번 푸시업 해보시겠어요?
윗가슴이.
네. 윗가슴이 이렇게 바에 가까워지면 어깨랑 팔이 거의 수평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어깨 관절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 푸시업을 하고 나서 멋진 탄탄한 가슴과 팔, 어깨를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또 구독, 좋아요 <laughs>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
좋아요.
감사합니다. 안녕.